안녕하세요, 잼트입니다. 최근 선불카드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 선불카드 관련 자주 하는 질문들을 뽑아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한국 선불카드를 사용해 일본, 미국 등 해외 e샵에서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안타깝게도 한국 선불카드는 한국 e샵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일본 선불카드는 일본 e샵에서만, 미국도 마찬가지겠죠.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예를 들어 한국 선불카드를 통해 돈을 충전해 놓은 상태에서 계정 국가를 미국으로 바꾸는 경우 한국 e샵에 충전된 돈이 사라지게 되고, 미국에서 다시 한국으로 국가를 변경하여도 사라진 돈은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e샵에 돈이 남아있다면 국가는 변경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구글 기프트카드, 문화상품권 등으로 선불카드 충전이 가능한가요? 닌텐도 e샵 선불카드는 편의점과 인터넷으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편의점에서는 구글 기프트카드로 선불카드를 구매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문화상품권으로는 선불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는 들었습니다만 그 방법이 굉장히 까다롭고 복잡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반면 인터넷에서는 문화상품권, 구글 기프트카드 등의 사용이 아예 불가능하고 핸드폰과 신용카드 결제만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구글 기프트카드, 문화상품권 등으로는 선불카드 구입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선불카드 코드를 입력하라는데 O, I, Z 칸이 없어요. 이건 닌텐도의 작은 배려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생기는 불편함인데요. 영어 O와 숫자 0, 영어 I와 숫자 1, 영어 Z와 숫자 2는 모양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코드를 입력할 때 헷갈리기 굉장히 쉬운데요. 닌텐도는 헷갈림을 방지하고자 숫자와 굉장히 비슷한 문자인 O, I, Z를 아예 빼버려서 숫자만 표기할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한마디로 코드 속 동그라미는 숫자 0, 길다란 막대기는 숫자 1, Z 모양은 숫자 2로 입력하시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실 겁니다. 네 번째, 확인 메일이 도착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하죠? 이건 아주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한국 특유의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우리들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닌텐도의 결제 시스템은 굉장히 느려서 메일이 도착하는데 늦으면 1시간까지 천천히 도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때문에 메일이 안 와서 어? 결제가 뭔가 잘못되었나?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기다리면 도착하는 경우가 대다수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메일에서 바로 다운로드가 뜨지 않아요. 최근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하는 경우 메일에 바로 다운로드가 뜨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메일이 아닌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에서 바로 다운로드를 직접 눌러주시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방법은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주문 내역, 주문 항목, 지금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생각보다 간단하니 메일에서 굳이 확인하지 마시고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에서 직접 바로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는 게 훨씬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섯 번째, 선불카드에 3DS 전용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스위치에서도 사용 가능한가요? 네, 사용 가능합니다. 2020년 7월 26일 기준으로 편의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선불카드는 3DS 전용을 포함해서 모두 스위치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환불이 가능한가요? 닌텐도는 게임 회사들 중에서도 환불을 잘 안 해주기로 악명이 자자한 회사입니다. 정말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면 환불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이외에도 닌텐도 스위치 관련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궁금하신 점들을 모아 정리해 추후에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